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관리청 로그인 및 허가 신청 관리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관리청 아이디로 로그인을 합니다. 관리청으로 로그인 시 저장되어 있던 핸드폰 번호로 인증을 받아야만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인증번호를 입력 후 인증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로그인합니다. 다음으로 허가 신청 관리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허가 관리 메뉴 버튼을 클릭합니다. 관리하고자 하는 신청서를 클릭합니다. 운행허가를 신청한 세부 내용을 확인합니다. 경로지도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신청한 경로를 확인합니다. 불허가 혹은 수정 요청 사유를 입력 후 사유 목록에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추가된 사유 목록을 선택 후 수정 요청 버튼을 클릭하여 신청서 수정을 요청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도로관리청 제원 확인 및 수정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허가 현황 페이지로 접속합니다. 상세 보기를 클릭하여 신청서의 상세 정보를 확인합니다. 수정하고자 하는 구간 경로의 도로제원 상세 페이지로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도로, 구조물 정보의 상세 보기 메뉴를 클릭하여 세부 정보를 확인합니다. 도로 제원을 수정합니다.
수정이 잘 완료됐는지 확인합니다.